오늘의 소식은 개발진이 전하는 십오 점 이 패치에 대한 디테일한 코멘트 내용인데 퍼블, 아타칸, 미니언 관련된 내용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십오 점 이 패치는 특정 아이템과 시스템의 밸런스를 강화하며 유저들이 새로운 변경사항에 적응할 시간을 주는 동시에 문제가 되는 부분을 신속히 조정하려는 목적을 지닌 패치라고 개발진은 언급을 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무력 행사 달성을 위한 퍼블의 조건이 변경되었죠. 첫 킬에서 먼저 삼 킬로 변경이 되었는데 일단 삼 킬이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 밸런스적으로 굉장히 잘 맞다고 판단을 하였고 세 개의 오브젝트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기 전 그리고 약 칠 분 정도면 해결이 될 것 같았기에 삼 킬이 적당하다는 코멘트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사실 이는 첫 오 킬로 테스트를 진행하였으나 두 가지 위협을 동시에 추적하는 것은 혼란 및 부담을 고려해 이는 취소했다고 하죠. 두 번째, 아타칸 관련 패치입니다. 일단 탐식의 아타칸의 등장 비율이 더욱 증가가 되었는데 개발진이 평가하기를 탐식의 아타칸은 프로씬에서는 자주 등장을 하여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일반 게임에서는 그만큼 자주 등장하고 있지 않다고 판단, 결국 두 형태 간의 출현 비율을 좁히기 위해 이러한 패치를 진행하므로 일반 게임에서는 더욱 많이 등장하고 프로씬에서는 조금 덜 등장하도록 조정할 계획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추후 패치가 있을 것을 예상해 봐야겠죠. 그리고 현재 아타칸은 top이나 bottom 쪽 강가에 등장을 하는데 개발진은 top의 사십오 퍼센트, bottom의 오십오 퍼센트로 등장시키는 비율을 변경할 계획은 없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여기에 아타칸 현 상황에 대해 첨언을 하자면 아타칸은 랭크 게임과 프로씬에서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먼저 일반 랭크 게임 등에서 유저들이 평하는 아타칸은 사실상 획득하면 체감은 안되지만 상대에게 내주면 체감이 많이 되는 상태, 랭크 게임 특성, 평균 티어 특성상 탐식의 아타칸은 그렇게 많이 보기 힘든 상태, 만약 부활의 특성을 획득한다면 거의 웬만해서 그 게임은 이기는 상태라고 체감이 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으며 그래도 이공이사 시즌 유충의 등장 때보다는 덜하다는 의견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이어서 프로씬에서의 아타칸은 아무래도 선수들이 팀 합에 맞춰 오브젝트 위주로 전체가 신중히 움직이다 보니 파멸보다는 탐식의 아타칸을 더욱 많이 볼 수 있었고 또 이 부활이라는 요소를 굉장히 잘 활용하며 게임을 굴리는 모습 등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확실히 이 둘 사이의 밸런스를 조정하는 부분이 쉽지 않아 보이지만 추후 아타칸에 대한 소식은 더욱 들려올 것으로 예상되기에 그때 상황을 한 번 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미니언의 변경 계획입니다. 일단 이공이오 시즌이 시작되면서 미니언의 여러 메커니즘이 변경되었고 대포 미니언이 등장하는 부분도 바뀌었죠. 개발진은 미니언의 변경 효과는 초기 단계라 명확하지 않고 상위권 플레이어들의 최적의 웨이브 관리 패턴을 찾으려 노력 중에 있다고 보는데 그들이 평가하기에 골드 획득량이 이전 패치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평을 내놓았습니다. 그렇기에 미니언 관련해서는 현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고 추후 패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십오 점 이 패치 미리 보기가 공개된 이후 개발진의 자세한 패치 이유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는데 앞으로도 인게임적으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가하는 현 무력 행사 아타칸, 미니언 어떻게 보시나요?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